여러분은 국민연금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매달 꼬박꼬박 납부하는 나의 노후를 위한 저축 정도로만 여기실 겁니다. 하지만 혹시 이 국민연금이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에게 예상치 못한 순간에 또 다른 형태의 소중한 유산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어쩌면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국민연금의 숨겨진 가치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현명한 재정관리의 첫걸음이 될 수도 있고요. 당신의 빈자리를 채워줄 가장 든든한 선물, 과연 제대로 준비하고 계신지 함께 들여다볼까요? 이 영상은 바로 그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이 될 겁니다. 우리가 흔히 국민연금을 떠올릴 때면 가장 먼저 은퇴 후의 넉넉한 삶을 상상하게 되죠. 고된 노동의 시간을 마치고 편안한 노년을 보내는 그림이 자연스럽게 그려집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은 단순히 개인의 노후를 책임지는 것을 넘어 훨씬 더 광범위한 역할을 수행하는 중요한 사회적 안전망이랍니다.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을 그저 내가 낸 돈으로 내가 받는 연금이라는 개인적인 차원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사실 이 제도는 우리 사회 전체의 안정과 특히 갑작스러운 위기에 처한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설계된 아주 중요한 장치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지점, 즉 국민연금이 가진 가족 보호 장치로서의 잠재력과 그 숨겨진 가치를 새롭게 탐구해 보려 합니다. 익숙하게만 느껴졌던 국민연금이 사실은 얼마나 낯설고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여러분의 관점을 넓혀줄 새로운 시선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국민연금이라는 제도가 처음 시작될 때부터 가족을 보호하려는 마음이 담겨 있었을까요? 시간을 거슬러 국민연금 제도의 도입 배경을 살펴보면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1988년 처음 시행된 국민연금은 개인의 노후 대비뿐만 아니라 가장의 갑작스러운 사망이나 장애로 인해 남겨진 가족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돕는 유족연금과 같은 장치를 처음부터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대가족 중심의 사회 구조에서 핵가족으로의 변화가 가속화되던 시기였죠. 가장의 부재가 곧 가족 전체의 생계 위기로 이어질 수 있었기에 국가는 이러한 사회적 변화에 발맞춰 가족 보호의 중요성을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고자 했던 겁니다. 시대의 요구와 사회 구성원의 변화에 따라 가족의 범위와 상속의 개념 또한 국민연금 제도 안에 유기적으로 반영되어 발전해왔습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모아두는 것을 넘어 우리 사회가 함께 약속하고 지켜나가는 공동체 정신의 발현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노년의 삶을 넘어 우리 가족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려는 이 제도의 근본적인 목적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제 조금 더 현실적인 이야기, 즉 국민연금이 우리 가족에게 어떤 경제적 가치를 선사하는지 숫자를 통해 구체적으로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국민연금은 단순히 노후 자금의 개념을 넘어 유족연금이나 사망일시금처럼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가족에게 직접적인 경제적 지원을 제공하는 중요한 상속 자산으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가입자가 사망할 경우 그 배우자나 자녀, 부모 등 유족에게는 가입기간과 납부액에 따라 일정 금액의 유족연금이 매달 지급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족연금 수령 대상이 없거나 일정 요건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사망일시금이라는 형태로 한 번에 지급되기도 하죠. 이러한 연금은 가족의 재정 계획에 매우 현실적인 영향력을 미치며 갑작스러운 가장의 부재로 인한 경제적 충격을 완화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어쩌면 보험 상품보다도 더 필수적이고 광범위한 사회적 보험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부동산이나 예금처럼 눈에 보이는 상속 재산 목록에 국민연금 관련 서류를 함께 검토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낯선 일이 아닙니다. 우리 가족의 미래를 위한 현명한 재정 계획을 세울 때 국민연금의 경제적 가치를 제대로 이해하고 미리 대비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실질적인 사랑의 표현이 아닐까요? 이처럼 국민연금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가족의 내일을 지키는 든든한 경제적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이 사회적 유산의 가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우리 가족의 미래를 위한 현명한 준비를 시작하는 지혜를 발휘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숫자로만 마주했던 국민연금, 이제 그 너머에 숨겨진 진정한 의미를 헤아려 볼 차례입니다. 과연 국민연금은 단순한 금전적 대비책을 넘어 우리 마음속에 어떤 가치로 다가올 수 있을까요? 바로 가족 구성원 간의 깊은 사회적 약속이자 서로를 향한 사랑의 증표로서 말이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약속을 주고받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족 간의 약속은 특별하죠. 국민연금은 어찌 보면 우리가 미처 의식하지 못했지만 서로의 미래를 위해 조용히 맺어온 사회적 약속과도 같습니다. 만약 사랑하는 이가 갑작스레 세상을 떠났을 때 남겨진 가족에게 그 빈자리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크게 다가올 텐데요. 이때 국민연금은 재정적인 버팀목을 넘어 고인이 가족에게 남긴 마지막 선물이자 변치 않는 사랑의 메시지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물론 연금 수급 과정에서 때로는 복잡한 절차나 오해가 생기기도 합니다.
갑자기 맞닥뜨린 슬픔 속에서 서류를 준비하고 절차를 이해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이러한 과정을 통해 가족들은 고인이 자신들을 얼마나 깊이 생각하고 미래를 준비했는지를 새삼 깨닫게 됩니다. 부모님이 자녀의 교육을 위해 혹은 배우자가 남겨질 가족의 생활 안정을 위해 꾸준히 납부해온 연금은 단순한 금액을 넘어선 숭고한 의미를 지닙니다. 마치 오랜 시간 정성껏 가꾼 나무가 훗날 풍성한 열매를 맺듯 국민연금은 미래를 심는 마음의 표현인 거죠. 어린 자녀가 부모님의 연금 덕분에 학업을 이어나가고 남겨진 배우자가 안정적인 삶을 꾸려나갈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죽음을 넘어선 사랑의 증명이 아닐까요? 가족들이 함께 모여 고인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국민연금 관련 서류를 발견하고 그 안에 담긴 깊은 사랑과 책임감을 이야기 나누는 모습은 더 이상 영화 속 한 장면이 아닙니다. 국민연금은 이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가족의 유대와 책임감을 끈끈하게 이어주는 소중한 매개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세대를 넘어 이어지는 따뜻한 마음, 그것이 바로 국민연금에 깃든 진정한 가치일 것입니다. 결국 국민연금은 그저 개인의 노후를 위한 제도를 넘어섭니다. 예측 불가능한 미래 속에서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을 지켜주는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사회적 안전망인 동시에 살아있는 이들이 서로에게 남기는 사랑과 책임의 유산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것을 제대로 이해하고 미리 준비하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가족을 사랑하고 그들의 내일을 염려하는 마음의 가장 확실한 표현이 아닐까요? 그러니 이제 국민연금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을 조금 더 넓혀야 할 때입니다. 이 제도는 단지 우리 자신의 노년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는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의 내일을 위한 가장 확실한 약속이 되어주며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당신의 빈자리를 든든하게 채워줄 소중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 우리 가족의 미래를 위한 사회적 유산의 가치를 다시 한번 깊이 들여다보고 현명하게 준비하는 지혜를 발휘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 우리는 국민연금이 단순한 제도를 넘어 가족의 사랑과 책임, 그리고 사회 구성원 간의 따뜻한 약속으로 어떻게 기능하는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현대사회에서 가족의 형태와 재정적 안정의 의미가 끊임없이 변화하는 가운데 국민연금은 개인의 선택을 넘어 사회 전체의 지속 가능한 행복을 위한 필수 불가결한 요소임이 분명합니다. 복잡한 현실 속에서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지혜와 대비책을 마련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함께 고민해야 할 중요한 숙제일 겁니다. 국민연금은 국가가 강제하는 제도가 아닌 우리 사회가 가족 구성원을 위해 함께 지켜나가는 따뜻한 약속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 약속의 가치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곧 우리 모두의 미래를 밝히는 소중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사회 시스템 속에 숨겨진 다양한 가치들은 또 어디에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국민연금 외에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또 다른 사회 안전망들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 곁을 지키고 있는지 그 깊은 의미를 함께 찾아 떠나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